땡땡이는 많이 달라졌는데 속도가 빨라지고 너도 느끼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집에서 되도록 공부하지 말고 도서관이나 딴 데 가서 해 라고요. 집에서 공부가 잘 되는 경우는 드물게 있습니다. 티비, 컴퓨터, 냉장고, 그리고 자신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환경이 못 되는 것입니다. 도서관은 다 조용히 앉아서 책을 보고 있으니 나도 그렇게 해야 하는 무언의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최근에 한 학생에게 이런 이야기를 강조했고 자리를 바꿔서 스터디 카페를 간다고 하더군요. 핸드폰은 반납하게 하고 조는 학생은 깨워준다고도 하네요. 스터디 카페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수가 모여서 조용히 책 보고 있는 곳이면 다 좋습니다. 엄마랑 상의해서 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고 환경을 바꾸는 걸 심각하게 고려해봐. 제가 이렇게 장소도 바꾸고 태도도 바꿔라 하고 강조하는 것은 시간이 급한 고등 입학을 눈앞에 두었는데 준비된 게 별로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같은 중학교 삼 학년인데 누구는 고삼 책을 보고 있고 누구는 고일 책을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루즈하게 책상 앞에만 있는다고 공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몰입이 필요합니다. 책 속에 빠져서 필요한 모든 것을 흡수하는 집중과 몰입의 시간이 학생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 영양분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고 속도가 매우 느리고 했던 이 학생이 뭔가 빠릿빠릿해지고 속도가 빨라지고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 것처럼 느껴져서 많이 달라졌다고 칭찬을 해줬습니다. 아마도 또 많은 것들이 변해야 성적도 좋아지고 공부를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도 적어질 것입니다. 그때는 하기 싫은 공부가 아니라 저절로 하게 되는 공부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고 사람 자체도 예전의 모습과는 많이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